안녕하세요. 이에이씨 창원요양병원입니다. 오늘은 왕뜸에 관한 정보를 다루려고 합니다. 한의학에서의 뜸은 몸의 기와 피의 순환을 원활하게 하는 데 도움을 줘 다양한 질병으로부터 비교적 자유로울 수 있게끔 도움을 줍니다. 혈자리나 환부에 쑥이나 다양한 약재를 태우고 김을 쏘여 열을 가하는 치료 방법으로 일반적으로 급성적인 병은 침을 놓게 되고 만성적일 경우에 뜸을 뜨게 됩니다. 왕뜸을 하게 되면 몸 안의 피들이 서로 순환이 될 수 있도록 촉진되어 염증 순환과 체내 재생 능력 강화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왕뜸은 몸의 냉기를 없애 어혈을 풀고 면역 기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때문에 요양병원 내 암 환자분들이나 재활이 필요한 환자분들께서는 자주 찾으시는 대표적인 한의학 시술이기도 합니다. 옛 동의보감에도 건강하려면 배꼽에 뜸을 뜨라 할 정도로 유서 깊고도 효과적인 전통적 한방치료법입니다. 또한 하반신을 따뜻하게 만들어 하반신에 있는 장기인 생식기와 소화기관의 기능을 활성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으며 하체를 따뜻하게 하여 냉, 대하를 없애는 데 도움을 주고 생리통 완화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이러한 효과들이 있는 왕뜸이지만 왕뜸이 부적합한 경우도 있습니다. 오래 굶거나 과식한 상태일 때, 또 음주 상태일 때나 탈수, 심한 출혈, 기가 허하신 분들이나 피부질환, 외상, 내상 질환이 있는 경우는 의료진과의 상담 이후 왕뜸 시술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. 암 환자분들에게 왕뜸의 효능은 어떤지 살펴보겠습니다. 암세포는 정상세포와 다르게 낮은 온도에서 활발한 모습을 보입니다. 그러다 보니 암 환자분들의 체온은 정상 체온보다 낮은 경우가 많으십니다. 이로 인해 무엇보다 체온을 높이고 유지하여서 암세포가 살 수 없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. 왕뜸의 효능은 축소된 혈관을 확장시켜 주어 자연스럽게 항암제의 흡수를 도와주는데요. 그러므로 표준의 암 치료 이후 어느 정도 회복된 후에 왕뜸을 병행한다면 보다 좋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복부에 왕뜸을 올려 신체 전반의 체온을 상승시켜 주기 때문에 암 치료 중 소화기관의 기능 저하 개선을 기대해 볼 수 있으며 이상 반응이 거의 없다는 것과 환자분들에게 부담을 줄여준다는 것이 장점입니다. 오늘은 왕뜸에 관한 내용을 다루었는데요. 내용이 도움이 되셨나요?
이에이씨 창원요양병원에서는 암이나 재활, 요양치료에 좀 더 시너지를 낼 수 있는 한방과의 협진이 가능하며 이외에도 다양한 진료 과목을 모두 원내에서 진료를 볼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였습니다. 앞으로도 도움이 되는 의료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이상 이에이씨 창원요양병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